쏘나타 dn8 자동차 관상 좀 보겠습니다. 관상 여러분들, 아주 그냥 매끈하게 잘 빠졌어. 외부 디자인 누가 봐도 아주 그냥 그럴듯 이쁘기도 하고 아주 그냥 스포츠 쿠페 스타일로 아주 그냥 화살을 쏘는 모습을 아주 그냥 형상화했다고 하던데, 아주 그냥 겉대기 아주 여러분들 이쁘고 아주 그냥 잘 달릴 것 같은 그 디자인의 느낌을 준다는 거. 데이라이트서부터 이렇게 위에 이렇게 쫙 올라가는 이 데이라이트. 이거는 이제 깡통이라서 지금 호박등 램프라고 하는 거 지금 LED 돈 주고 달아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못 다니까 프로젝션 램프로 좀 싼마리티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뭐 나름 괜찮은 그런 느낌을 전달해주는 자동차 치고는 뭐 이 정도 외부 디자인 아주 굉장히 괜찮은 그런 느낌이다 라고 할 수 있어 여러분들. 요거는 좀 안개등도 없는 거, 뜬금없이 하여튼간 이런 게 좀 아쉽긴 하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범퍼에다 집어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예, 이거 조금만 부셔지면 무조건 갈아야 되고, 범퍼 잘못하면 다 같이 갈아야 돼. <laughs> 아무튼 그래요. 관상학적으로 저 외부에서 디자인 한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잖아. 도로에서 봤을 때 훨씬 더 멋있는 차로 느껴질 수 있게끔 만들었다. 근데 그런 것 같아 여러분들. 밤에 보셨어? 밤에 보면 쏘나타 dn8 daylight 켜 있는 거 보면 아주 그냥 다이나믹하고 아주 잘 달리는 차처럼 아주 그냥 아주 제대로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 네, 드레스업 비슷하게 신경을 좀 썼어. 신경을 좀 써가지고 사이드 커트 이런 식으로 body kit 형식으로 어느 정도 좀 신경을 쓴 그런 부분도 있네. 예, 저는 뭐 흰색 차는 옛날에 어렸을 때 한번 타보고 지금 뭐 잘 안 탔는데, 그런대로 뭐 이것도 이쁘긴 하네요. 흰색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렇게 좀 보시면 무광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이게 좀 아쉬워 여러분들. 이게 나중에 이제 막 흠집 나고 기스 가고, 물론 뭐 그 이제 그리고 또 햇빛이 이렇게 비치고 계속 이렇게 놔두면은 약간 색도 바랄 것 같은데, 저거를 조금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줬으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저게 무슨 플라스틱 덧대놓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네. <laughs> 아무튼 그래. 그리고 아주 좀 더 고급스러운 세단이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대부분 사이드 미러가 문짝에 안 달리는데 고급차 외에는 근데 문짝에다도 이렇게 딱 달아줬는데 소재는 가까이서 보면은 다 플라스틱이야. <laughs> 그게 좀 아쉬운 게 좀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잖아. 깡통차고 익스테리어 만족을 좀 높이실라 그러면 무조건 요즘 차들은 이제 옵션을 패키지 형식으로 넣으셔야지만 이제 제대로 된 소나타 dn8을 외관상으로 즐길 수 있다. 밑에 좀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날렵하게 잘 빠졌어. 뒤에도 마찬가지. 앞뒤 아주 뭐 바란스는 아주 디자인 하나만큼은 아주 굉장히 멋있다. 그리고 이제 뭐 뒤에 뭐 여러 가지들 볼보차도 따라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도 많지만 시빅차를 따라했다, 뭐 그렇지만 뭐 일단은 뭐 우리나라에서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그냥 소나타가 한 거야, 소나타가. 그래서 지금은 뭐 그런 대로 뭐 뒤에 라이트. 근데 여러분들 멀리서 보면은 저게 밤에 봐야지 훨씬 더 멋있긴 하더라고요, 여러분. 와이드하고 그래가지고 또 유리창 위에도 브레이크 등이 같이 빨간색으로 딱 들어와서 그러는지 시인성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괜찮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쪽서부터 스포일러 역할을 염두한 기능성 디자인 다 만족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줬고, 요즘에 이제 또 LED 발전과 이제 소재 산업이 발전하니까 현대도 아주 디자인적으로 아주 다양성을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이긴 한데, 뒤에 이렇게 LED 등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면 혹시라도 이제 접촉사고가 나거나 이랬을 때 유지관리 비용, 수리 비용이 좀 더 많이 나온다. <laughs> 조금만 파손돼도 그런 것까지는 뭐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래 위로 막 완전히 뭐 그냥, 예, 디퓨저도 이렇게 깜빡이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잖아요. 살짝 아주 그냥 잘 부딪히는 데다가만 이렇게 아주 그냥 딱 등을 해 놓은 거야. 이게 별로, 예, 시각적으로는 모르겠어요. 이게 시각적으로도 그렇게 좋아 보진 않는데 자꾸 이렇게 집어넣는 것 같아서 좀 그게 아쉽긴 하는 것 같고, 협소한 것 때문에 다들 불만이고 이럴 텐데, 도넛 형식으로 변화를 줬기 때문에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어. 하지만 요 밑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여러분들, 이 차가 잘 만들어졌는지, 마무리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여러분들 이런데 보셔야 돼. 이런데 마감이 잘 돼야 돼, 여러분. 여기까지만 가대를 대놓고 이런 데는 다 쇠로 그냥 노출시켜 놓은 거지. 보이시죠? 이렇게 노출. 저게 위에 이 고급차들은 이렇지 않거든. <laughs> 하물며 저기까지도 그냥 쇠철판으로 그냥 하얀색으로 그냥 해놓은 거야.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여기 보이는 데만 이렇게 플라스틱하고 위아니면 여기 위에까지 다 덮개를 마감을 잘 해줬으면 훨씬 더 좋았는데, 이런 데서 이제 곳곳에서 이제 원가 단가 줄인 티가 이제 확확 차이 나는 거지. 근데 일반 사람들이 이런 것까지 이제 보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요것만 딱 해놓은 거지. 짐 같은 거 가득 실었을 때 눌리거든. 이게 문이 닫히면서 여러분 이렇게 손잡이는, 트렁크 손잡이는 그래도 이 안에다가 수동이라도 넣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신경을 안 써준 거지. 뭐 어쩔 수 없죠. 관상 한번 살펴봤어요 여러분들. 이쁜 차 느낌은 확실히 가지고 있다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돈 있으면은 라이트는 요 DRL 이렇게 해가지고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정말 해줘야 되겠네. 저도 깡통차는 좋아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좀 투자하셔가지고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추가 옵션 하셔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현대차 아주 시원시원한 그런 센터 fascia 제공해주고 있고, 뭐 아까 핸들 약간은 이제 독일차 감성들 옛날에 쓰던 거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지금 주는 것 같아. 약간 그립감은 뭐 제가 주행에서도 말씀드렸으니까 뭐 그건 패스하고, 약간 굵으면서 손에 딱 잡히는 그런 사이즈고, 핸들 크기도 딱 좋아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뭐 그렇게 소재가 싼 느낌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비싼 그런 마감 재질은 아닌 딱 현대차의 패밀리 세단의 딱 만족도에 욕을 안 얻어먹을 정도의 그런 <laughs> 느낌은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제 볼게. 시동 한번 켤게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이제 제가 차를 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차를 타잖아. 그래서 그러는데 위치는 엔진 스타트 여기 이렇게 눌리는 데가 있어. 근데 이게 핸들에 너무 이쪽으로 사이드에 붙어 있고 자꾸 요거하고 착각을 하더라고. <laughs> 자꾸 여기 좀 위치가 인체공학적으로 뭔가 이게 느낌적으로 이렇게 탁 좋은 느낌은 아니야 여러분들. 이 시동 버튼 키 위치가 똑같은 위치에 대부분 차들이 위치하긴 했는데 뭔가가 좀 불편해, 기존의 차량들하고는 다르게. 자, 한번 이렇게 해서 지금 시동 한번 켜봤어요 여러분들. 켜봤는데 여러분들 LPG 차 이게 약간 스타트가 한 템포 좀 원래 느린데 일반 내연기관보다 바로 이렇게 시동이 걸리진 않아요. 이게 빨리 스타트가 되지 않아. 또 제가 옛날에 그랜저 LPI 모델 LPG차 탔을 때보다도 훨씬 더 느린 반응을 스타트 버튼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 게 조금 2.0이라서 그런지 조금 느린 것 같아. 저기 손잡이가 여기 또 너무 두꺼워. 그래가지고 나 맨 처음에 이게 손잡이가 여기가 문 열고 닫을 때 이게 없는 줄 알았어. 이게 여기 또 수납 공간도 나름대로 뭐 디자인 현대 철학이라는 게 그거라며, 히든, 뭐 램프도 숨기고 뭐 다 히든 스타일로 해서 그러는지 곳곳에 아주 그냥 그리고 여기도 가죽 비슷한 그런 재질로 해가지고 고무처럼 어떻게 애매한 그 가죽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레탄 비슷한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리고 유리창은 1열 운전좌석만 원터치 오토고 나머지는 역시 아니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위치 원래 소나타 전형적으로 갖고 있는 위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 VDC 뭐 여기 파킹, 주차 파킹, 브레이크 여러 가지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조명, 밝기. 요거는 이제 뭐 LCD 깡통차니까 뭐 LCD 그냥 TFT 스타일로 그냥 기본 계기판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뭐 이제 현대차는 뭐 이제 대부분 다 이런 계기판을 사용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아날로그지만 편해. 어떻게 보면 사용하기는 굉장히 편리하다. 그리고 뭐 핸들 뭐 똑같이 다 모드별로 할 수 있게끔 전화 뭐 이런 거 볼륨 조정할 수 있는 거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뭐 이제 세팅하는 거하고 메뉴 이렇게 바꿔주는 거, 메뉴 설정하는 것들, 감촉이나 뭐 이런 거 굉장히 뭐 훌륭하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저 뭐야 10.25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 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아주 대부분 여기 누르는 것까지 전부 다 원래는 뭐 그런 게 이제 되어 있었는데 다 그냥 터치식 그런 형식으로 다 변했습니다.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여러분들? 반응 속도라고 해야 되는구나. 반응 속도가 기존 현대차에서 느끼는 그거보다는 조금 떨어져. 뭔가 움직이는 게 한 템포 조금 느린 delay 되는 그게 있고요. 뭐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좋아졌네. 예, 또 후방 카메라나 뭐 이런 거 보시면 화질도 확실히 괜찮아요 여러분들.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다 되어 있고, 뭐 쓰다 보니까 편리는 하는 것 같아. 다이얼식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직관적이라 가지고 훨씬 뭐 좋은 것 같고, 뭐 감촉이나 이런 거 뭐 잘 만드니까 그런데, 여기 하이 글로시라서 전반적으로 전부 다 공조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너무 막 이 지문 같은 게 너무 많이 이렇게 남아 여러분들. 하이 글로시 그 스타일이라 가지고 밤에 보면은 뭐 별 상관없는데 낮에 이렇게 좀 햇빛 있는 데서 보면은 와, 이런 자국들이 너무 얼룩얼룩 이렇게 해가지고 더 지저분한 그런 느낌은 또 없지 않아 있네 여러분들. 그리고 뭐 이 에어 벤트라든가 에어컨 송풍구 이런 것들 잘 정리되어 있는데, 이게 에어컨 송풍구가 여러분들, 이게 조금 손에 다이렉트 직접적으로 이게 바람이 들어오니까 손이 시려. 예? 어떨 순간서부터 이게 시원하긴 한데, 예. 그리고 이 공조 장치 뭐 이거는 뭐 편리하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직관적으로 다 이렇게 눌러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이거 조정할 때도 여러분들 열선 시트나 이런 거 이제 하는데, 이 바람 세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바람 세기가 나는 맨 처음에 이게 다이얼로 이게 온도, 이게 다이얼은 온도더라고요, 여러분들. 다이얼을 대부분 다이얼로 이렇게 바람 세기를 이렇게 그걸로 이제 대부분 차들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차는 거꾸로 또 따로 이렇게 한 번 더 조작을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대부분 이런 걸 가지고 온도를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터치식으로, 이거는 이거랑 반대로 이렇게 또 해놓은 것 같아. 뭔가 뭐 나름대로의 쏘나타만의 뭐 특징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컵홀더 뭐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잘 수납할 수 있게끔 널찍널찍하게. 역시 뭐 현대는 뭐 이런 거는 잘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요거 이제 버튼식은 여러분들 이거는 쏘나타 이상급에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랜저도 이거 나온다 그러는데, 이게 남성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이 기어 노브 스틱 형식으로 이렇게 딱 해주는 게, 그래도 이 손을 한쪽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이게 안정적으로 좀 심적으로 운전하는 사람이 이게 손을 어디다 이게 둘지 모르는 사람들도 <laughs> 있거든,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차와의 또 일체감, 이런 심리적인 그 안정감을 또 갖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요거는 좀 지원을 해줬으면 되고, 뭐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게끔 요건 또 이제 아래 위로 이렇게 바꿔줘야 돼. 이렇게 위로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눌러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다음에 좀 이게 눌러주는 건 줄 알았어. 그 다음에 이거 오토 홀드 있고요. 널찍널찍하게 여러분들 깊이는 조금 없는데 널찍널찍하게 center fascia 하고 해가지고 수납 공간들, 여기 컵홀더 뭐 이런 것들, 이쪽 좌측 이 공간 뭐 이런 것들이 괜찮다, 여러분들. 수납 공간도 다 지원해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뭐 괜찮은 느낌이야, 여러분들. 시트 포지션이나 뭐 이런 거 그냥 현대차 전형적인 그냥 의자예요, 시트. 가죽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이거는 이제 깡통이라서 walk-in device 같은 거는 뭐 되어 있지 않은데, 뭐 전동식이라서 그냥 쓸만하네, 여러분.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저는 맨 처음에 이거 소나타 나왔을 때 완전히 이거 나는 뭐 일본차 그 도요타하고 뭐 이런 캠리 뭐 이런 아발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일본 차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그 center fascia 그 느낌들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국산차는 뭐 실내는 뭐 살짝 뭐 개인에 따라서 이제 아쉬운 건 있을 수 있고 뭐 그런데, 웬만한 이제 평균 이상의 만족도는 무조건 이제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 뭐 크게 이렇게, 특히 뭐 소나타 같은 경우는 패밀리 세단을 그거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만족도는 평균 이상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구매하실 때 걱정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제 거주 공간도 풀옵션 이제 3500 정도는 줘야지 이제 카탈로그 차량처럼 이제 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도 요 봐봐, 여러분들. 그래도 요 깡통인데도 그럴듯 하잖아요, 여러분. <laughs> 이게 또 이제 현대차만의 이게 또 매직인 거야, 매직. 여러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옛날엔 깡통차면 진짜 볼 거 없었는데 안 해도 지금은 그래도 여러분들 거의 뭐 중깡통이라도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진짜 깡통인지 옵션 있는 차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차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필요도 없는 이런 paddle shift까지도 넣어주는데 뭐. <laughs> 여러분, 아주 뭐 아쉬울 게 없지. 이런 건 그러니까 뭐 아무튼 뭐 옵션이라는 게 여러분들 선택이니고 만족이니까 어떻게 보면 선택의 폭인 거죠. 폭이 넓을수록 좋은 거니까 소비자는 실내 공간, 공간 거주성은 칭찬해 줄 만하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 램프 색깔은 여전히 호박등 빨간색이네. 아니 주황등. 저는 뭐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또 깡통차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몇 가지 옵션만 그냥 추가해서 타시면 될 것 같고, 요 계기판 조금 뭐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냥 멋있게 나오잖아요. 디지털 계기판식으로. 그거 뭐 옵션 조금 추가하셔서 구매하셔서 사시면 딱 될 것 같아. 그 정도만. 뒷자리 한번 와봤습니다. 쏘나타 dn8. 아, 근데 여러분들, 다른 건 둘째치고 또 내가 바짝 그거 해놨는데도 요 주먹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고요. 헤드룸도 뭐 어느 정도 지금 확보하고 있어서 그렇게 뭐 진짜 등발 크신 분 아닌 뭐 한국인들 체형 표준이라면 굉장히 뭐 답답하지 않은 그런 실내 거주 공간. 아무래도 이제 휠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뒷공간. 어우, 씨. 역시 공간의 현대. 자, 그리고 여기 에어컨 바람 나오는 거 이렇게 나와 있고, USB도 하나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그 빤스 고무줄 같은 거 이렇게 서류나 이런 거 집어넣는 그거는 안 넣어놨네. <laughs> 깡통인데, 깡통이라서 그런가 봐. 깡통이라서 그런지 뭐 택시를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택시 안 만든다 그랬는데, 근데 몰라도 이건 좀 너무하다. 이런 건 그냥 기본적으로 넣어줘도 되는 건데 사실, 그죠 여러분들? 아, 쏘나타라는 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딱 고만고만한 표준, 평균 이상, 그런 자동차 느낌, 마감 재질 뭐 이런 것들. 시트는 약간 레자 스타일이야, 레자. 여러분들 깡통 사시면은 레자 스타일이라서 이거 나중에 저 지우개 가루 나올 그럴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내구성은 어느 정도 받쳐줄지는 뭐 그건 써봐야지 아는 건데, 약간 요것도 여유 있으시면은 나파가죽 형식으로 쓰시는 게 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좀 이 감촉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다지 이렇게 손에 전달되는 게 좋지 않아. 그러니까 이 차는 여러분들이 어떤 뭐 진짜 소나타의 진정한 감성을 느끼고 싶다 그러시면은 풀옵으로 타셔야 될 것 같아. 이 차는 정말 비즈니스용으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 실내 감성까지도 만족스럽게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 진짜 개인 출퇴근용이라든가 뭐 개인이 직접 오랜 시간 좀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옵션을 집어넣어서 타셔야지만 만족도가 소나타. 근데 이제 이게 주행 감성이라는 게 그렇게 월등하지 못하니까 <laughs> 그런 게 좀 아쉽긴 하지. 그래도 굉장히 꽤 신경 많이 쓴 그런 LPG 첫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는 꽤 많은 그래도 <laughs> 편의 장치들 공색은 맞춰줬다는 거. 현대니까 가능한 거겠죠. 멀리서 보면 그럴듯하고 가까이 가가지고 하나하나 눌러보고 그래 보면은 아, 이건 좀 아닌데 아닌데 <laughs> 이런 게 느껴져. 그래도 그 SM6처럼 여러분 전체 패널로 된 그 아이패드처럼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터치식으로 나왔잖아. 그거보다는 훨씬 나아. 그거보다는. 그거 굉장히 불편하거든. 어떤 사람 뭐 젊은 사람들도 뭐 쓸만하면 쓸만하다 그러는데 적응되면은. 근데 저는 그거 이렇게 조작하거나 이러면은 이 터치식이 그다지 좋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갖고 있어야 될 그 자동차의 그 특성들을 그대로 그냥 기본기들을 그냥 기본을 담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여기까지 실내 쏘나타 dn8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